개벽은 만물이 새롭게 태어나는 변화의 손길이다. 개벽운동은 크게 자연개벽, 문명개벽, 인간개벽 셋으로 나누어진다. 자연개벽이란 만물이 새롭게 태어나는 것, 새로운 하늘과 땅이 열려 천지의 질서가 바뀌는 것이다. 자연개벽에는 태초개벽과 창세개벽이 있다. 우리를 감싸고 있는 우주는 저 아득한 백삼십억 년 전 태초개벽으로 홀연히 열렸다. 십의 삼십팔 승분의 일 초, 상상조차 힘든 찰나의 순간에 아기 우주가 탄생하고 여기서 오늘의 우주로 팽창했다. 무수한 시간이 흘러 이윽고 사십오억 년 전 지구가 생겨났다. 아름다운 별 지구에 지금부터 삼백오십만 년 전 여성 루시를 비롯한 최초의 인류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생겨났다. 그 후 인류는 진화를 거듭하여 오만 년 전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로 지상에 다시 출현했다. 오늘날 인류의 직접 조상인 이 슬기슬기 인간의 탄생과 함께 오만 년 전에 새 천지가 열린 사건, 이것을 창세 개벽이라 부른다. 창세 개벽 후 다시 수만 년, 지구를 덮은 빙하가 물러가면서 만여 년 전 드디어 문명 개벽이 일어났다. 사람들이 농사를 짓고 한 곳에 정착해 문명을 일구기 시작한 신석기 문명이 시작된 것이다. 신석기 초기인 구천 년 전 중앙아시아 지역에 동서양 인류의 첫나라 환국이 세워졌다. 밝을 환, 나라 국. 사람들은 서로를 환이라 불렀다. 환은 바로 광명, 우주 광명이다. 환국시대 사람들은 태양을 광명이 모인 곳, 삼신이 머무시는 곳으로 여겨 아침이면 산에 올라 떠오르는 해를 향해 절했다. 내 몸에 깃든 우주의 조물주 하느님 삼신의 생명력과 광명함을 바탕으로 대자연과 하나된 환한 인간, 광명한 존재로 살았다. 빛의 문화로 문명의 서막이 열린 것이다.
환국의 빛 문화는 육천 년 전 나비의 두 날개처럼 동방의 배달, 서방의 수메르로 분화돼 도시 문명을 열었다. 그 후 인류는 온갖 고난을 이겨내며 십팔 세기에 산업혁명을 이루었고 마침내 이십 세기 빛의 문명, 전자기 문명을 성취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정보기술, 생명공학, 나노기술, 우주기술, 녹색기술혁명을 넘어 첨단 기술과 문화예술이 융합하는 문화기술혁명의 시대를 구가하고 있다. 만여 년 전 농업혁명으로 시작된 문명개벽이 극치에 이르고 있다.